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 가장 맛있는 뱃살 요렇게 드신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수산항에 낚시 갔다가 좀 아쉬워서 어, 강릉 안인항에 들렸습니다. 여기서 한 두세 시간 정도 짬낚으로 저 고등어 좀 잡아볼 거고요. 밤 늦은 시간인데 바다 쪽에 보면 등대 끝쪽에 어, 고등어 낚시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네요. 저도 좀 같이 해보겠습니다. 저 바다에 번쩍거리는 어, 불빛들이 저 찌입니다. <laughs> 전자찌입니다. 저도 후딱 준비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입질 왔습니다. 자, 씨알 좋은 안인항 고등어. 자, 짬낚을 해도 확실히 여기 고등어가 낫네요. 자, 안인항 고등어입니다. 자, 어, 씨알이 확 다르죠. 수산항 갔다 실망만 하고 왔습니다. 자, 다시 캐스팅했습니다. 한 세 마리만 잡아서 또 회 떠 먹어야겠습니다. 짬낚, 짬낚의 묘미는 맛있게 먹는 거죠. 후딱 두 마리 더 잡아서 회를 다시 떠 먹어 보겠습니다.
좋았습니다. 어우, 드랙이 다 풀려, 이런. 어우, 야, 이건 좀 심한데? 야! 야! 아. 우와, 놓쳤다, 이거. 다시. 아. 어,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자, 시작한 지 사십 분 정도? 삼십 분? 삼십 분 만에 두 마리 하네요. 자, 한, 한수 후딱 해서 회를 떠보겠습니다. 아, 아, 한수 했습니다, 또. 우와. 어, 얘도 드랙을 부네. 이런. 어. 아, 자꾸 나오니까 숨을 아쉬운데? 좀만 더 잡을까? 자, 고등어 씨알 좋습니다. 오! 네, 진정부터 시켜야겠네요. 피 나오는 부분은 요번에도 생략입니다. 자, 이제 회를, 어우, 사자라 살이 많이, 무척 많이 나오네요.
자, 다음번에 구독자분들 만나 뵙고 이런 기회가 있다면 제가 직접 이렇게 떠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맛있는 뱃살 요렇게 드신다고 생각하시고요. 저는 요거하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해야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역시 맛있네요. 정말 찰집니다.